걷거나 뭐 구토를 한다든지 아니면 과호흡이라 그래서 몸에 열이 나는 화끈, 화끈거리는 뭐 구급요원들에게 조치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뛰다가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십 킬로미터 피니시할 때 다시 뵙겠습니다. 자, 손 좀 흔들어 주세요. 손 흔들면서 갑니다. 손 흔들면서. 네. 선수입니다. 자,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우리 선수를 격려해 주시고 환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 후면 결승을 공고하겠습니다. 삼십 미터, 이십 미터, 십 미터, 일공 사오사 통과! 십 킬로미터 일 위 통과했습니다.
어? 저도 물티슈로 할게요. 어, 연아야. 삼촌이랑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어, 이겼다.
자, 인디안 밥 해야지.
인디안 밥. 가위바위보.
뭐 한 방 지는 게 좋아요.
처음엔 정말 내 스타일 아니었는데 이제 좀 재밌어지네요.
주사위 만들기 엄청 귀엽네. 이렇게 나와가지고 딸랑딸랑 소리도 나는 주사위. 주사위. 음, 너무 귀엽다. 음, 너무 귀여워.
행사가 많은 십이월이에요. 친구 결혼축하 현수막이랑 친구 생일 현수막까지. 감동 먹겠쥬? 결혼 예정인 친구와 예비 남편 보기로 한 날이에요. 너무 이쁘네요. 요즘 유행하는 한입 케이크로 주문해보았어요.
좋은 생각이다.
짠짠.
오늘 여기 망토처럼 하고 다녀요.
<laughs> 어, 그리고 여기도 보세요. <laughs> 자, 빨리.
아직 귀엽지 않나?
어, 귀엽지? 저기서 해서 사진 찍어야 되겠다. <laughs> 일단 잠시만.
뭐 생일 축하 노래 불러야 하나 어떻게 해야?
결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연중종을 <laughs> 생일 축, 아, 결혼 축하합니다. 자, 둘이 되세요. 후.
와, 저 휴지도 없어.
감동받은.
휴지도 없어.
<laughs> 조금만 더 노릿하게 먹어도 되고.
보통 예, 한 번에 다 올려갖고 제가 잘못 시킨 게 뭐냐면은 한 두 개, 세 개 시키고 또 미리 추가로 시켜놓고 이렇게 시켰는데. 괜찮아, 괜찮아.